당사자가 헌법소원 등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언론단체든 시민단체에서도 관련해서 방통위 관계자들에 대해서 직권남용이나 이런 혐의로 고발을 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지금 국회에서는 변재일 의원님을 중심으로 해서 관련된 법안을 제출했고요. 그리고 이미 또 제출된 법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정상적인 상황을 국회 차원에서 바로잡기 위해서 논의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당에서는 우주항공청 25일 통과를 약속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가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국회가 공전되고 있는 이 상태가 지금 거의 두 달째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대화를 했습니다만 25일 날 약속하지 않으면 회의를 열지 않겠다라는 그런 여전히 그런 의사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우 안타깝고 국회 과방위 차원에서 이 관련된 후속 논의를 진행할 것이 하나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 실제로 납부 의무가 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납부 방법만 바뀌었기 때문에 국민들의 불편함은 매우 커질 겁니다. 실제로 아마 7월 하순경부터 부과되는 그 관리비 납부 영수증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현장에서는 엄청난 혼란이 벌써부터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혼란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부 여당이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지금 현 상태로 본다면 과방위 전체 회의 일정 진행은 좀 어렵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까?
저희들이 아까 그 성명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방위 파행의 원인을 제공했던 장제원 위원장과 국민의힘 관계자들의 책임을 사과를 저희들이 요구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정부 여당이 우주항공청 문제에 대해서 정말로 의지가 강력하다면 정치 공세를 할 일이 아니고, 저희들이 그 우주항공청을 만든다고 한다면 도대체 어떤 직제와 어떤 기능을 가지고 할 것이냐에 대해서 지금 두 달째 자료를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장제원 위원장한테도 요청을 했고 과기부 장관한테도 요청을 했고 박성준 간사한테도 요청을 했고 이번에 새로 바뀐 1차관 조성경 차관한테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한테 하는 답변이 뭐였냐면 자료 안 줬어요 아직도? 이 얘기는 계속 두 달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실무자들한테 물어보면 자료가 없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정말로 부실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 측이 준비가 부실한데 그것을 국회 탓으로 돌리는 것은 황당한 상황이다 말씀드리겠고, 들리는 얘기로는 우주항공청장의 급여를 기존의 공무원 급여 수준을 뛰어넘게 상한액을 없애겠다는 그런 대통령의 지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야당의 요구는 우주항공청장의 월급을 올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직제와 직급을 올리라는 얘기입니다. 과기부 외청의 차관급으로는 우주기술, R&D부터 우주안보에 이르기까지 전부를 다 관장하기 어렵기 때문에 직급을 장관급으로 올려서 명실상부하게 대통령의 우주정책을 적극적으로, 직접적으로 보좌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해라. 그게 저희들의 요구인 거예요.